있어. 근데 지금 패치 버전은 베이가가 이성이라고 4스테이지가 버텨지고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최대한 삼성 타이밍을 조금 더 빨리 땡기는 게 더 좋아요.
오늘이 마지막이 되길 난 알아. 오래 기다려줘서 고마워.
땡. 잘못했다 이거. 일단 주술 먹으려고 먹었는데 이게 막혔네.
때로는 슬프게 지금은 혹시라도 서운할 때면 그게 언제라도 꽉 안아줄 거야.
너무 세다.
다치지 않도록 따뜻하게 해줄게.
근데 이거 경계 잡을 피는 있어야 될 텐데.
너의 눈빛과 나의 숨소리와 간신히 널 알았던 기억들이 스쳐 지금 너의 눈물이 오늘이 마지막이 되길 난 알아. 오래 기다려줘서 고마워. 운명이란 말보다 날 믿어줘. 우리가 서로를 더 아낄 수 있게.
어우 쉣. 얼굴 하나 더 나왔네. 진짜.
나의 숨소리와 간신히 널 알았던 기억들이 스쳐 지금 너의 눈물이 오늘이 마지막이 되길 난 알아. 오래 기다려줘서 고마워.
고벌꿀 해야겠다. 나중에 복원을 빼줄 수 있으면 빼주고 쇼진을 주는 게 나을라나? 주문 마검이라.
하루가 가는 소리 들어 너 없는 세상 속에 달이 저물고 해가 뜨는 서러움 한 날도 한시도 못 살 것 같더니 그저 이렇게 걱정하지 마!
다른 주술 하나 안 먹을게요.
내가 잡았다!
아, 이거 아니잖아.
살아.
주술 하나 찾기 힘들다잉.
어디서부터 잊어갈까. 오늘도 기억 속에 네가 찾아와 하루 종일 떠들어.
아니야.
네 말투 네 표정 너무 분명해서 마치 지금도 내 곁에 네가 사는 것만 같아. 사랑인걸 사랑인걸 지워봐도 사랑인걸. 아무리 비워내도 내 안에는 너만 살아. 너 하나만 너 하나만 기억하고 원하는 걸 보고픈 너의 사진을 꺼내어 보다 잠들어.
실벌꿀 3요술에? 전설 속에만 살아있다는.
어디서부터 잊어갈까. 오늘도 기억 속에 네가 찾아와 하루 종일 떠들어. 네 말투 네 표정 너무 분명해서 마치 지금도 내 곁에 네가 사는 것만 같아. 사랑인걸 사랑인걸 지워봐도 사랑인걸.
너무 세. 해요.
아무리 비워.